2024년 10월 10일 대한민국 가요계에 떠오르는 별 전유진이 대전에서 열린 1010 데이 콘서트에서 생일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 감동적인 순간을 나누었다. 그러나 그날의 무대 뒤에는 단순한 생일 축하 이상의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이 소름 돋는 진실이 드러나자 팬들은 눈물을 감출 수 없었다. 그 속에 담긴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 전유진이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며 너무 떨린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을 때 그 순간은 단순한 긴장 이상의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었다. 팬들만 있는 자리에서조차 왜 그녀가 그토록 떨려 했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표면적으로는 긴장감일 수 있지만 사실 그 뒤에는 전유진이 팬들에게 느끼는 감정의 깊은 층이 있었다. 그녀의 떨림은 단순한 불안감이나 부담을 넘어서는 팬들에 대한 무한한 애정과 감사를 담고 있었던 것이다. 무대 위에서 전유진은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잃지 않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팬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한 그녀의 깊은 감정이 엿보였다. 그녀가 생일을 맞이하면서 팬들과 함께 10대의 마지막을 보내는 이 순간은 단순한 기념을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전유진은 자신이 10대의 마지막 생일을 팬들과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이 무척이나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느꼈고 그것이 바로 그녀가 떨리는 이유였다. 전유진이 떨렸던 이유는 무엇보다도 팬들을 향한 감사와 애정 때문이었다. 그녀는 팬들이 자신에게 보내준 사랑에 대한 무한한 감사를 느끼며 그 감정을 무대에서 전달하려 했지만 그 진심이 너무 벅차오르다 보니 자연스럽게 떨림이 느껴졌다. 이는 단순히 팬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만들어온 순간들이 그녀에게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기 때문이다. 이 떨림 속에는 자신이 팬들에게 받은 사랑과 지지에 대한 깊은 책임감도 함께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기 때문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쌓아온 정서적 유대감 덕분임을 알고 있었다. 전유진의 떨림은 바로 그 유대감을 잃지 않기 위해 자신이 더 나은 모습으로 발전해야 한다는 다짐의 표현이었다. 전유진은 무대에서 팬들에게 고백했듯이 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특별한지 늘 마음에 새기고 있었다. 그녀는 팬들이 자신에게 쏟아준 시간과 사랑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았고 그 순간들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는지 잘 알고 있었다. 이 점에서 전유진의 떨림은 팬들과의 소중한 연결고리를 잃지 않으려는 의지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다.
팬들 역시 이 순간을 통해 자신들이 전유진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었다. 그들이 보내준 사랑과 지지는 단순히 팬심 이상의 것이었고 전유진이 무대 위에서 느끼는 감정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었다. 그녀는 그 사랑을 받을 때마다 무한한 감사함을 느꼈고 그것이 바로 그녀의 떨림의 또 다른 원인이었다. 전유진은 이번 생일을 통해 팬들과 함께 10대의 마지막 순간을 보낼 수 있었음을 매우 기쁘게 여겼다. 이는 단순한 생일 축하 이상으로 그녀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순간이었다. 10대라는 시기는 누구에게나 특별하지만 특히 전유진에게는 그 시기를 팬들과 함께 보낸다는 것이 더욱 소중했다. 그녀는 팬들과 함께 성장해왔고 그 과정에서 팬들의 응원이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음을 항상 느껴왔다. 10대의 마지막 생일은 전유진에게 있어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팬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순간이기도 했다. 이제 성인이 되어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할 그녀에게 팬들과의 이 마지막 10대 생일은 큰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겠다는 다짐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확인했다. 팬들 역시 그녀의 이러한 마음을 이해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녀의 곁을 지키며 응원할 것을 다짐했다. 전유진의 떨림은 단순한 긴장이 아니라 팬들과의 유대에 대한 깊은 애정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팬들에게 되돌려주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고 그 마음이 너무 벅차오르다 보니 떨림이 자연스럽게 드러났다. 이는 그녀가 팬들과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녀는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하며 더 성숙한 모습으로 성장하겠다는 다짐을 무대 위에서 했다. 팬들에게 늘 감사하며 그들과의 유대가 앞으로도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그녀의 진심이 무대 위에서 느껴졌다. 이러한 다짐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이 그녀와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전유진은 성인이 되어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도 팬들과의 관계는 계속될 것이다. 그녀는 팬들과 함께한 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잘 알고 있었고 앞으로도 그 관계를 유지하며 더 나은 모습으로 팬들에게 보답할 것을 약속했다. 팬들 역시 전유진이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성장해 나가기를 기대하며 그녀의 여정을 응원할 것이다. 팬들과 함께한 이 순간은 전유진에게 단순한 생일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그녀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앞으로 그녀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녀와 팬들 간의 유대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다.
이 고백은 평범한 감사 인사로 그치지 않았다. 팬들은 전유진의 떨림 속에서 그녀가 얼마나 무대 위에서 팬들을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음을 느꼈고 그 떨림이 단순한 긴장이 아닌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마음의 표현임을 깨닫게 되었다. 그날의 진짜 감동은 단순히 전유진 혼자만의 무대에서 끝나지 않았다. 전유진은 콘서트 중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뜻밖의 사실을 공개했다. 평소 방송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어머니의 노래 실력에 팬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전유진은 저희 엄마는 한 번도 노래를 보여준 적이 없었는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서 그런지 엄마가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다며 그 순간을 회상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하나의 퍼포먼스가 아니라 가족의 소중한 순간을 팬들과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었음을 의미했다. 팬들은 전유진의 어머니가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그동안 전유진을 만들어낸 힘의 원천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다. 바로 가족이었다. 그녀의 성공 뒤에는 늘 가족의 사랑과 응원이 있었다는 사실을 다시금 상기하게 되며 팬들의 가슴을 울렸다. 무엇보다도 팬들의 가슴을 울린 것은 전유진의 10대 마지막 생일을 기념하는 그날의 무대였다. 10대의 마지막 생일을 팬 여러분들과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라는 그녀의 말 속에는 단순한 축하의 의미를 넘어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과 감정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10대를 마무리하며 앞으로 성인이 될 미래에 대한 기대와 설렘을 팬들과 함께 나누었다. 특히 그녀는 제가 성인이 되어도 여러분들이 늘 함께 해주실 거죠? 라고 묻는 장면에서 팬들은 그녀의 순수함과 진솔함에 다시 한번 감동했다. 팬들과 함께 성장해온 전유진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었고 그녀는 그 여정에서도 팬들이 함께 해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다. 이 믿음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팬들에게 보내는 진정성 넘치는 약속이었다. 전유진과 팬들의 관계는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다. 전유진은 팬분들이 제게 쏟아주신 시간과 사랑이 너무나도 소중하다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끝없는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녀는 무대에서 짧은 시간을 보내지만 팬들이 그녀에게 보내준 시간은 수많은 날과 밤에 걸쳐 이루어진 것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이 순간 팬들은 자신들이 전유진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 그들이 보내준 시간은 전유진에게 있어 단순한 팬심 이상의 가치였다. 그것은 그녀의 음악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었고 그녀의 성장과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요소였다.
이날 전유진은 성인이 되어도 변하지 않을 팬들과의 유대를 다짐하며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88일 후에 성인이 된다는 그녀는 여전히 그 실감이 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도 그 여정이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할 것임을 확신했다. 팬들 역시 그녀가 앞으로도 변치 않고 계속해서 더 성숙한 모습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라는 기대감을 품었다. 이날의 생일 이벤트는 단순한 기념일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다. 전유진은 자신의 10대 마지막 생일을 통해 팬들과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며 그들과 함께 만들어갈 미래에 대한 희망과 설렘을 가득 안고 있었다. 팬들은 이 특별한 순간을 통해 전유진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앞으로 그녀의 음악과 활동을 더욱 응원할 것을 결심하게 되었다. 전유진의 1010데이 생일 이벤트는 단순한 축하 행사로 그치지 않았다. 그날 무대에서 터져나온 감동은 전유진의 팬들에게 그녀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동시에 앞으로 그녀와 함께 걸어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전유진은 단순히 자신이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겠다는 특별한 관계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는 굳건한 약속을 전했다. 이러한 약속은 그녀에게도 그리고 팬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게 다가왔고 이날의 생일 이벤트는 그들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 전유진은 생일 이벤트에서 단순한 감사를 넘어서 팬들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했다. 이는 단순히 무대에서의 퍼포먼스나 이벤트를 넘어 전유진이 얼마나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녀는 팬들에게 자신이 받은 사랑을 고스란히 돌려주려는 마음을 표현했고 이를 통해 그녀와 팬들 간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졌다. 팬들은 이날 무대를 통해 전유진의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단순히 팬 서비스를 넘어서 전유진이 팬들을 얼마나 소중하게 생각하는지, 그 관계가 그녀의 삶과 활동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느끼게 한 것이다. 팬들 역시 이 순간을 통해 그녀와 함께 앞으로의 여정을 함께 할 것이라는 강한 의지를 다지게 되었다. 전유진은 단순히 팬들에게 사랑받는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해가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이번 생일 이벤트에서 그녀는 자신이 팬들과 함께 나아가고 있음을 확신하며 그 관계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굳은 믿음을 전했다. 이러한 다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 존재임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팬들과 전유진의 관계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다. 전유진은 자신이 팬들에게서 받은 사랑을 더욱 큰 사랑으로 돌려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응원하는 동시에 그녀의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존재들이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전유진의 음악과 활동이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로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 이루어지는 공동의 결과물임을 보여준다. 이번 1010 데이 생일 이벤트에서 전유진은 팬들과의 미래를 향한 약속을 굳건히 했다. 그녀는 단순히 현재의 인기와 사랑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 나은 모습으로 성장할 것을 다짐했다. 이러한 약속은 팬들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왔다. 팬들은 단순히 전유진의 현재 모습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감을 갖게 되었으며 그녀와 함께 그 여정을 걸어갈 준비를 마쳤다. 전유진이 팬들과 나눈 약속은 매우 특별하다. 그녀는 단순히 팬들 앞에서 화려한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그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다. 팬들 역시 그 미래의 일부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으며 전유진의 성장이 그들에게도 큰 의미가 있음을 깨닫고 있다. 전유진과 팬들 간의 관계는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다. 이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전유진은 자신이 무대에서 느끼는 감정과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진심으로 담아 전달하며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을 느끼고 더 큰 지지와 사랑을 보낸다. 이러한 관계는 팬들에게도 큰 의미로 다가온다. 팬들은 자신들이 단순히 전유진을 응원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녀의 성공과 성장을 함께 만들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느끼고 있다. 이는 전유진이 팬들에게 전한 메시지 속에서도 드러난다. 그녀는 자신이 이룬 모든 성취가 팬들과 함께한 결과물임을 인정하며 그들에게 끝없는 감사를 전했다. 전유진은 이번 생일 이벤트를 통해 단순히 한 명의 가수를 넘어 성숙한 아티스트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녀는 팬들과의 관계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 관계를 통해 자신이 더욱 성장할 수 있음을 깨달았다. 팬들과의 유대는 그녀의 음악 활동에 있어 큰 원동력이 되었고 앞으로도 그녀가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번 생일 이벤트에서 보여준 성숙함을 바탕으로 앞으로 더욱 깊이 있는 음악과 퍼포먼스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는 단순히 현재의 인기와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팬들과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겠다는 다짐을 전했다. 이러한 다짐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음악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전유진은 생일 이벤트에서 팬들에게 단순한 생일 축하 이상의 감동을 남겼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함께한 시간에 대해 깊이 감사하며 그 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를 솔직하게 고백했다. 팬들은 전유진의 이러한 진솔함에 감동받았고 앞으로도 그녀와 함께할 것을 다짐했다. 전유진은 자신이 팬들에게 받은 사랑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 그녀는 팬들에게 자신이 받은 사랑을 돌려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다. 팬들은 전유진의 이러한 진심을 느끼며 그녀와 함께 할 수 있음에 감사해하고 있다. 전유진과 팬들은 앞으로도 함께 성장하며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갈 것이다. 이번 생일 이벤트는 그들의 관계가 단순히 현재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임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전유진은 팬들과의 관계를 통해 더욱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갈 것이며 팬들은 그녀와 함께 그 여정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 전유진은 팬들과 함께 더욱 큰 도전과 성장을 준비하고 있다. 그녀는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안고 팬들과 함께 새로운 페이지를 써 내려갈 것이다. 팬들은 그녀의 성장과 성공을 지켜보며 함께 그 순간을 공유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제 성인이 되어 새로운 길을 걸어갈 전유진, 그녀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된다. 그 미래 속에서 팬들과 전유진의 특별한 유대는 더욱 깊어질 것이며 그녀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게 될 것이다.